감사합니다. 오늘 국민의힘 살필 수 있도록 약자와의 동행위원회를 함께하는 폭로전이라기보다는 더 큰 그림에서 대통령실 그리고 당대표 표면화되고 있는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장한석이요. 어떻게 만나 뵐지에 대해서는 여러 고민들을 해보겠습니다. 아직 그 외 다른 분들을 어떻게 뵐지에 대해서는 구체적인 계획을 가지고 당의 입장을 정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네, 그리고 네.
여기 이제 이런데 예.
예.
있는 것 같아요. 저기
이런 걸 써야 될 것 같아요.
예.
그래서 3년을 반납한 게 있는데 내년에 66년, 67년도 세대가시는
그런 문제가 있군요. 네.
도봉구 화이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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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국민의힘 화이팅! 화이팅! 장동혁 화이팅! 화이팅!